맛과 재배 안정성을 갖춘 국산 고구마가 외래 품종을 빠르게 대체하면서 점유율 40%를 넘어섰습니다. 특히 농진청이 개발한 호풍미, 소담미, 진율미 3총사가 기존의 국내 시장을 장악했던 일본 품종의 자리를 꿰차고 있는데요. 이 품종들은 외래 품종보다 병해와 이상기후에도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혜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내 고구마의 재배 면적이 빠르게 늘며 외래 품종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이 개발한 품종인 호풍미, 소담미, 진율미가 대표적입니다. 국산 품종 점유율은 2016년 14.9%에서 9년 사이 약 2.8배로 증가하며 올해 41.1%를 기록했습니다. 재배 면적 역시 전남 무안, 충남 당진 등 주요 산지를 중심으로 2.8배 확대되며 농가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무안하고 잘 만져서 그런지 엄청 수량이 많이 나와요. 한 3년 전부터 고구마를 심어보지만 재배 면에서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수량도 많이 나오고 타고나게 저량성도 괜찮더라고요. 5만 평 정도를 더 늘릴 계획입니다. 우리.
국산 대표 품종인 호풍미는 호박고구마로 붉은 껍질 속 주황색 살이 돋보입니다. 군고구마 당도가 32.7브릭스까지 오를 만큼 달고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을 줍니다.
당도나 이런 부분은 대등하고 기능성, 그래서 베타카로틴은 함량이 더 우수합니다.
속이 노란 꿀고구마인 소담미는 오래 저장할수록 당도가 증가하며 일본산 베니하루카보다 당도와 감미도가 높습니다. 진율미는 부드럽고 고소한 맛의 밤고구마로 국내 밤고구마 시장의 60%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내에서 재배되던 고구마는 베니하루카, 안노베니 등 일본 품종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병에 취약해 재배 안정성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국산 품종은 외래 품종과 비교할 때 상대적으로 병에 강하고 이상기후에도 잘 견뎌 재배 안정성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 외래 품종 같은 경우는 덩굴조김병, 더뎅이병, 덩이뿌리 썩은병 같은 병해에 굉장히 취약한데요. 국내 품종은 이러한 주요 병해에도 강한 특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국내 품종 점유율을 50% 이상 확대해서 농가 소득도 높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농진청은 앞으로도 맛과 기능성이 우수해 소비자가 선호하고 내병성과 수확량 측면에서도 모두 뛰어나 농가 소득 향상에 도움이 되는 국산 품종 개발에 총력을 다하겠다는 계획입니다. NBS 안혜림입니다.